십팔 편은 승리의 노래, 감사의 찬송. 그래서 승리와 성공의 노래였다. 이렇게 보면 십구 장은 팔 장과 짝을 이루어서 창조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거죠. 자, 팔 장은 밤에 달을 노래했다면 십구 장은 낮에 해를 노래하는 겁니다. 하늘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냈다. 그래서 창조에 나타난 하나님의 솜씨, 이걸 일반적인 계시라고 그러죠. 누구나 볼 수 있으니까, 누구나 알 수 있고. 그래서 천지 만물이 하나님의 솜씨를 나타낸다. 오묘한 솜씨죠. 전능한 거죠. 그래서 자연계를 보면 아, 조물주의 솜씨가 놀랍고 하나님의 권능이 우주에 찼구나. 그렇게 해야 한단 말이에요. 이 절은 시적인 표현이죠. 낮에도 말하고 밤에도 말한다. 그 말은 세상 만물은 계속 보여주고 증거한다. 눈을 들어보면 천지 만물이 창조주의 솜씨, 밤의 별과 달도 하나님의 솜씨. 그래서 자연으로 갈수록 사람의 마음이 더 순수해지죠. 예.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문제는 마음이 병들어서 분주해서 다른 데 너무 관심 가져서 이 자연을 보는 마음이 없지요. 대충 보고 말지요. 요즘도 관심 있는 사람은 적은 꽃도 자세히 보려고 그러고, 야생화 하나도 더 자세히 가서 보고, 더 냄새도 맡아보고, 더 관심 있게 보는 겁니다. 사실은 <clears throat> 잘 기른 꽃보다 들에 있는 꽃이 더 어, 소중하게 보이기도 해요. 야생화 같은 거. 뭐 잡초같이 보이지만 다 꽃을 피거든요.
나무 잎 하나도 그렇고 나무 모습도 그렇고 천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솜씨를 나타낸다. 일한 사람은 밤낮 고추를 따고 들깨를 비워내고 이걸 씨를 심어서 자라는 걸 보면서 보람을 느끼거든. 그 돈으로 따지지 않고 내가 심은 것이 이렇게 이쁘게 잘 자란다. 참 그게 보기도 좋고 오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연 친화가 되지요. 그렇게 막 그냥 고민하고 누구 미워하고 막 세상 탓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땀 흘려 일하죠. 어떻게 보면. 이 자연 친화적인 게 정신 건강, 육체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 이 집에서라도 하다못해 화분 하나라도 갖다 놓고 기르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여유가 없지 않습니까? 너무 사람이 만든 거 세상 거고 어, 거기에 너무 사람이 심취해서 문제지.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계시, 하나님의 솜씨를 늘 봐야 된다. 이걸 모르니까 답답하고 무지하고 사람만 보고 세상만 보고 그런 거죠. 그래서 자연을 보는 눈을 열고 보이지 않는 소리를 들어야 된다. 바람 소리도 매우 좋습니다. 예. 물 흘러가는 소리는 더 좋지. 자, 말이 없고 없는 것 같지만 소리가 없는 것 같지만 온 땅에 있다 이 말이에요. 사실은 눈으로 본 것처럼 정확한 것이 없죠. 내 눈으로 봤으니까. 그래서 온 천지가 하나님의 솜씨. 그것을 보는 눈, 그 안에서 솜씨를 찾아내는 그 눈과 그 귀가 중요하죠. 그러면서 유명한 말씀하죠. 해. 하나님이 해를 위해서 하늘을 폈다. 해가 나오는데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으로 비유했어요. 어째 그렇게 비유했을까? 아마 신랑이 그만큼 멋지고 어, 또 여자는 그렇게 또 신랑을 사모하고 그런 것 같은 걸 보니까. 그래서 그 해가 나오는 모습이 신랑이 신방에서 나오는 것 같다. 설레면서 기다린다. 그 다음에 달리는 장사 같다. 힘 있는 장사로 표현했어요. 해의 위력은 대단하지요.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운행함인데 그 열기를 피할 자가 없구나. 그래서 다 남향집을 짓고 살죠. 겨울에는 해가 따뜻하고 여름에는 해가 더워서 그늘에 피하고. 사실 태양이 없으면 모든 식물은 하나도 없, 살 수가 없는 겁니다. 태양의 에너지, 그걸로 엽록소가 만들어지고 탄소 도장, 동화작용하고 해가지고 모든 식물이 자라는 거죠. 나무가 자라고 그걸 먹고 동물이 자라고. 예. 그래서 오늘은 태양에 대한 이야기. 자, 일 절에서 육 절 창조의 하나님, 자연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의 계시. 일반적인 계시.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세상이 바쁘고 딴 데다 마음 줘서, 그래서 그러더라도 하루에 십 분이라도 자연을 나와서 보고 듣고 더 친화하고, 이게 자기 삶을 정화하고 여유 있게 만드는 그런 거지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 이제 뜨시는 사람은 날마다 공원에를 가든지 등산을 가든지 산책도 하려고 그러고 뭐가 좀 그렇게 하려고 그런 거죠. 예. 두 번째는 칠 절 이하 특별한 계시를 말해요. 이건 일반적이지 않아. 특별한 계시는 성경의 계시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 증거, 계명 그런 거지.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요. 말씀하셨어요. 특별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율법, 꼭 지켜야 할 법칙이다. 창조주의 원리지요. 영혼을 소성시켜요. 우리 정신을, 자아를 살아나게 해요. 괜히 맥이 풀리고 기분이 나쁘고 불안하고 갈등이 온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힘을 주고 소성시키죠. 성경을 증거라고 그래요. 확실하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지혜롭게 한다. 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보여주니까. 그대로 하는 것이 가장 옳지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배워가고 따라가고 닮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교훈이라고 말해요. 교훈은 정직해서 마음을 기쁘게 하고, 그래서 마음을 살리지요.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말씀 관심을 가지고 좋아하고 늘 하나님 말씀 보는데 낙심이 되고 괜히 갈등이 오고 그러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시편은 신앙에 아주 유익한 겁니다. 관심을 가지요. 좋아해야지요. 그리고 백오십 편 다 읽어버려요. 한 번 갖고 안 되지요. 익숙하도록요. 사실 시간 몇 시간 내면 됩니다. 예. 근데 거기다 시간 내는 걸 아까워하니까 그러지. 그러면서 영화 한 편은 앉아서 두 시간도 너끈히 보는 거지. 예. 성경 보는 것 사실은 내가 좋아하면 관심이 있으면 괜찮아요. 이제, 이제 우리가 예, 이십이 장부터 이렇게 새로 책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팔 장까지. 그 한 시간이면 보고 뜨만 내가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 나온 데는 삼일째니까 세모표를 걸어봐. 그리고 쭉 보는 거야. 익숙한 구절도 있고 또 좀 어렵고 애매한 데도 있지만 대부분 익숙한 구절들이에요. 성경은요, 아는 게 더 은혜가 돼요. 익숙할수록 힘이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정말 기도를 사랑하고 찬양을 사랑하고 하나님 가, 가까이 하고 시편보다 좋은 책이 없죠. 그래서 그냥 좋아하고 읽는 거예요. 마음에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면 내 영혼이 소성하고 지혜를 얻고 마음이 기뻐지고, 계명이라죠. 꼭 지켜야 될 명령이죠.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는구나. 알게 하죠. 아, 이렇게 하면 좋구나. 이건 안 되는 거로구나. 어른이고 애고 다 귀하지요. 그래서 신앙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다. 내 개인적으로 받는 거다. 특별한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을 알려준 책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뭘 말씀했냐, 너무 중요하거든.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 다 성경을 말하는 겁니다. 정결하다. 영혼까지 있는 말씀이다. 법도지요 진실하여 의롭다. 순금보다 더 사모하고 보배란 말이죠. 꿀보다 더 달도다. 그래서 정말로 사모하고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이 맛있다. 어떤 음식보다 내 영혼에 맛있다. 좋다. 만족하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참 건강해지는 겁니다. 예. 좋은 신앙은 성경을 사랑하는 애독자다. 성경을 더 깊이 본다. 사랑한다. 오늘 칠 절에 십일 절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에요. 교독문에도 나와 있죠. 예, 더 외울 정도입니다. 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가? 말씀이 단가? 그냥 말씀 보면 답답하고 보기도 싫고 관심도 별로 없고 자꾸 하라고 그러니까 억지가 되고 되도록이면 적게 하려고 그러고 애들같이 그런 심보를 가지지 않았나. 개인 예배, 경건의 시간, 나하고 주님과의 시간, 그리고 우리가 함께 공동체로 모여서 또 하는 거예요. 이 개인 예배 중요하죠. 그래서 찬양처럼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정말로 말씀이 달아야 됩니다. 성령이 내 안에 오시고 성령이 도와주시면 정말 눈도 밝아지고 지혜도 얻고 영혼도 소성되고, 아, 하나님을 아는 게 정말 기쁘구나. 하나님 말씀이 정말 귀하고 달구나. 그렇게 경험시켜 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 회개도 없고 정성도 없으면 건성이지. 지루하고 닫혀진 책이고 모르겠고 마음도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하나님 말씀 별로 사랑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그냥 덮어놓는 책이지. 그냥 교회 때만 한 구절 와가지고 요즘은 또 뭐 화면에 띄워주니까 성경 안 갖고 와도 되지 뭐. 그거 본 거 이 성경 본 거 내 전부야. 그리고 뭐 복잡해갖고 뭐 요즘은 또 본 게 너무 많잖아. 뭐 그 기억이나 하겠어 그거.
그러니 무슨 믿음이 아내가 있겠어, 생각이 있겠어. 뭐. 너무 복잡한 사회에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른 건 좀 줄여도 하나님 말씀을 더 나가야 된다. 특별한 계시죠. 자, 십일 절 경고를 받는다. 이 길로 가면 안 된다. 이건 죽은 길이다. 또 지키면 뭐가 있습니까? 상이 있다. 그냥 하나님 말씀 따라가면 좋을 정도가 아닙니다. 그건 상급이 확실하다. 자, 그러면 십이 절 이하는 무슨 말씀이 있을까요? 개인적인 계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받고, 아, 정말 말씀이 참이구나. 이렇게 살았더니 이렇게 하는구나. 그런 간증과 경험, 자기 것이 돼야 되지. 허물을 깨달아서 허물에서 벗어나야 된다. 허물이 커지면 더 죄가 커지지요. 뻔뻔한 죄, 감춘 죄. 사람마다 숨기고 싶은 것이 있고 잘못이 있지만 깨닫기 어려웠지. 또 그걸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자, 안 하면 어쩌냐. 안 하면 십삼 절에 고의적인 죄를 짓고 죄를 자꾸 해서 죄의 종이 돼버려요. 중독이 되는 거죠. 습관적인 죄가 되고. 안 할라 해도 죄 아래에 있고 죄가 나를 지배하고 죄의 맛이 깊이 들어왔어요. 십삼 절 죄가를 벗어나겠나이다. 죄의 문제가 크다고 말입니다. 누구든지 이건 자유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것이 참 중요하고 깨우치는 것이 중요하고 세상 맛보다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은혜의 맛이 내게 더 소중하다 말이에요. 그걸 경험해야 되지 않습니까? 애들이 세상의 죄의 맛을 보기 전에 하나님의 맛을, 말씀의 맛을 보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할 거다.
죄라는 것은 우리 삶의 절망으로, 자포자기로, 갈등으로 뭔가 우리 삶을 해치는 독과 같은 거지요. 독이 들어오면 뭐가 좋겠어요? 망가지든지 중독이 되든지 고통이 되는 거죠. 허물을 깨닫고 허물에서 벗어나고 고의적인 죄를 버리고 죄가 주장하지 않고, 그렇죠? 자, 내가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었느냐? 인간은 그런 습관적인 죄를 갖고 있고 죄에 대한 후회, 죄의 갈등, 죄 때문에 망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그런 죄를 벗어나고 죄가 점점 적어지고 죄 지면 회개하고 뭐 그런 경험이 있어야 한다 그 말이죠. 특별히 죄 문제 십사 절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 자, 오늘 창조의 하나님이 처음에 나왔는데 일 절에 하늘의 영광, 하나님의 솜씨, 십사 절에는 구속자다. 이 말이 중요한 말이죠. 하나님의 아름다운 창조를 인간이 망쳐놓지 않습니다. 자꾸 허물을 갖고 죄짓고 거역하고 망쳐놓는 거죠. 해답은 구원의 하나님이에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죠. 죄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시고 피 흘려 속죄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창조의 하나님 중요하지만 이거 다 잃어버리고 낙원 상실한 인간들이 결국은 가죽옷을 입히고 생명나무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해서 회복이 되고 성령으로 인쳐주시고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그래서 창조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성경을 계시하신 하나님, 내가 구속자인 여호와여, 구원을 받아들이고 성령이 인쳐주시고, 그럴 때 우리의 말과 마음 주님께 열납되길 원합니다. 기도가 되는 거지요. 예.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 관심 있는 것, 중요한 것은 마음의 기억이 된답니다. 대충 하니까 그렇지. 말 한마디 들어도 정말 저건 내가 관심 있고 중요하다. 잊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봐도 그래요. 하나님께는 관심과 마음을 둘수록 은혜가 돼요. 세상 것은 자꾸 생각하고 쳐다봐도 별로 은혜되기커녕은 속상하기 쉬워요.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 하나님이 나를 구원했으면 내 이제 말도 좀 달라져야 되고 내 마음의 생각도 좀 달라져야 되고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 받으시고 오늘 창조의 하나님, 성경을 통해 계시하신 하나님, 이 죄인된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 받고 살아가는 그런 증거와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반석이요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나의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